임창정, 서하얀 두 사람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애 낳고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, 그, 그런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앞으로 잘 살 수 있을지 그 궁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궁합 보는 요령하고 사주 풀어가는 그 방법들, 이런 거를 익히라고 이렇게 일일이 설명을 하는 것인데, 물론 그 가십거리요 재미삼아 봐도 어, 어려운 용어가 없으니까 이해가 될 겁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사주를 풀면서 공부를 하고자 하는 분들은 예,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. 궁합 보는 요령, 방법 이런 것들 다 설명이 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예, 공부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 자, 임, 어, 그리고 이제 가십거리로 보실 분들은 그 어려운 용어는 빼고 저, 그런 거는 이해 안 해도 되고 중요한 요점만 파악하시면 되겠어요. 자, 임창정 사주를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소띠죠. 계축의 계해의 경오다. 신은 모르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이 사주가 조상 자리를 보면 조상 자리를 보면 천을 귀인이라는 게 있습니다. 천을 귀인이면서 인성이 있다. 그렇다는 건 뭐냐면은 학문을 했던 뭐 조상 그렇게 볼 수가 있고, 나름대로 저 귀인의 풍모가 있었던 조상이다 이렇게까지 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상관이 이렇게 득세했다는 것, 식신도 이렇게 있다. 이게 식신이 격을 이루고 있긴 한데 이렇게 상관하고 이렇게 너무 많아버리면 어, 뭐 종악격 그래가지고서 에, 그 식상, 식신상관을 쓰는 그런 그릇이다 이렇게 보는데, 식신상관을 쓰는 그런 그릇이라면 뭐냐면 교육이나 필설, 그 다음에 언론 방송, 예, 그러지 않으면은 그 예술, 스포츠 이런 그 다재다능한 그런 에, 기운이 있는 사주로 봐요. 그래서 지금 임창정이 하는 거 보면은 노래도 하고 연기도 하고 <clears throat> 상당히 그 어, 엔터테이너 같은 그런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. 무슨 이런 저 방송을 나가도 그, 그 뭐야, 저, 저, 저. <clears throat> 예, 일반 교양 프로그램이 아닌 <clears throat> 운동을 해가지고 운동을 통해서 이제 그 저기 뭐 이창명 씨인가? 이창명이 저 사회를 봤던 그런 그 그런 코너 그런 데도 나가고 가수도 하고 영화도 하고 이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식신이 식신하고 상관이 많다는 걸 그만큼 다재다능하다 이렇게 봐요. 그 다음에 금수 상관을 이룬다. 에, 금, 금오행으로 태어난 사람이 이렇게 수오행을 봐서 식신상관을 이룰 때는 금수상관 그래요. 이게 음의 기운으로 치우치면서 상당히 그 옛날, 옛날로 치면 시서화에 능하고 한량의 기질이 있다 이렇게 봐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해하고 축이 있는데 자가 공역돼 있죠. 그래서 해자축이 방합을 이루고 있다. 자라는 것이 숨어서 작용을 한다라고 보면 돼요. 에, 그러한 만큼 음, 이 사주는 지금 그 저 임창정이 보여주고 있는 여러 가지 활동에 잘 맞는 사주다. 이렇게 에, 볼 수가 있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서하얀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<clears throat> 신미에 신미, 신묘, 계미 이렇게 되어 있어요. <clears throat> 대운은 칠 대운이고 예, 묘미가 합을 했다. 이것은 식신, 여기 저 이 사주도 식신이라는 그 그릇이 되는데 식신이 있고 인성이 있다. 인성이라는 건 이제 편인으로 존재하는데 글과 학문에 의한 전문 분야 그러한 것이 기본이 되고 그 다음에 예, 식신을 쓴다는 것은 교육, 그 다음에 필설, 뭐 글로서 어, 작업하는 뭐 기자, 기자라던가 뭐 이런 사람도 있죠. 아니면 소설가라든가 그러한 기운이 많이 발달돼 있다. 또는 이것을 음, 여자 같은 경우는 손재주로 봐가지고 미용 같은 거, 뷰티 이런 거, 손 그런 다재다능한 기운이 있다고 보는데 그것이 합으로 해서 에, 수시로 어, 어떤 본인의 활동을 구하고자 하는 기운이 강하다. 이렇게 에, 사주를 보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미토라는 것은 편, 편관이 돼서 배우자를 얘기하는데, 배우자와 자식이 이렇게 합을 한다는 건 뭐냐면은, 예, 배우자 자식이 유정하다. <clears throat> 예, 그래서 이런 사주들이 뭐냐면은 이 본인의 자식이 되는 것이고, 이게 식상이라면은, 예, 남자나 여자나 식상이라는 걸 뭘로 보냐면 그, 예, 생식기 이렇게 봐요. 생식기. 이 사주는 수시로 남자들이, 예, 달라붙는. 그러니까 이, 이런 사주들이 뭐냐면 어디에를 가도 젊은 사람들이 자꾸 저 달라붙는 식으로 해가지고 남자 관계가 좀 많은 사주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런 사주들이 이제 심, 심할 경우에는, 에, 생긴 것이 그렇게 이쁘지 않아도 이상하게 남자들이 들러붙는다. 그렇게 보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비슷한 사주가 옛날에 있었는데, 에, 그 사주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아가씨인데 이렇게 뭐 이쁘고 매력적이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, 그렇게 여기서 합하고 여기서 합하고, 여기서는 또 나이 든 사람이에요. 그래가지고서 어 그렇게 저 어디 뭐 서빙을 하러 가도 그렇고 사귀자 그러고 만나자 그러고 그런다는 거예요. 귀찮아 버리니까, 예, 그런 게 너무 시달리니까 귀찮아 버리니까 아예, 예, 동거의 과정을 거쳐가지고 <clears throat> 돌싱 나가고 결혼을 해버리더라고요. 동거를 해버린 거죠. 이런 사람들이 뭐냐면 요런 이런 글자와 합하는 연도, 술년이나 미년 그럴 때 오는데 병술년이 있었어요. 이게 이천오 년도인가 그런데, 이때 이게 이제 정재니까 능력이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고, 나이 든 사람이죠. 이게 술토라는 게 물상으로 돈 많은 사람이 이 합을 한다, 살자고 그러지 않느냐 그랬더니, 예, 이 아가씨가 그 건설사를 다니는데 그 건설사의 사장이 <clears throat> 아파트를 이삼십억짜리 사줄 테니까 같이 살자고. 근데 이, 그때 그 이천오 년도니까 이 아가씨가 그때는 이십 대 한 중반 요때 나이죠. 이런 식으로 합될 때 그런 일들이 막 발생합니다. 이 사주도 예, 앞으로 이제 술년이나 묘년 같은 경우에 예, 그럴 일이 많다고 봐야죠. 이것은 이제 에, <clears throat> 궁합을 보는 거와는 거리가 있는데 사주의 유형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를 들어 드리고, 에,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도 식상이 발달돼 있고 여기도 발달돼 있다. 외향적으로 본인의 활동을 구한다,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에, 이 그리고 임창정 사주에서는 이제 하이라이트, 인생의 하이라이트라는 게 있죠. 이것이 언제가 되냐면 에, 임수, 신유, 경신, 기미, 무오, 이게 지금 사십팔 대운이 되는데, 예, 지금 임창정이 지금 사십팔 세가 어, 넘었죠. 지금 한참 하이라이트 대운 가고 있는 거예요. 이 오 대운에 가면은 을목 정재가 장생하고 명예운이 돼서 향후 오십 대는 굉장한 그 마지막 스퍼트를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앞에가 이제 정사대운이 되죠. 정사대운이고 오십팔 대운인데 이때도 뭐냐면 정관이 떠요. 그래서 육십 대까지도 임창정은 앞으로 잘 나갈 가능성이 많다. 재물적으로도 문제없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에, 이 사주에서 어, 일단은 그 임창정의 어떤 대운에 따라서 이 잘 풀린다는 것은 서하얀 거기에 맞춰서 보조만 맞춰주면 되겠죠. 그래서 둘이 살아가는 데는 큰 문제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. 이 사주에서 조심할 거는 미, 미대, 미년, 술년 이럴 때에 이런 그 남모르는 그런 그 애정사 발생은 주의할 필요가 있다. 그 다음에 궁합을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궁합은 첫 번째가 아, 전생의 인연을 봅니다. 전생의 인연은 천간의 삼기를 봐야 되는데 신임계가 있든 예, 갑무경이 있든 을병정이 있든 그래야 되는데 이 시를 알 수가 없어요. 이 여기에 임수가 뜨던 이쪽에 임수가 뜨던 그러면 예, 둘이서 어, 나이 들어도 해로할 가능성이 많은 그런 운으로 봅니다. 요것은 시를, 시를 모르기 때문에 예, 일단 요거 넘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가 띠로 보는 건데, 띠궁합에서 뭐냐면 양띠하고 소띠는 서로 상극입니다. 상극. 예, 그래서 한쪽이 잘 나가고 한쪽은 보조만 하던가 아, 이런 식으로 살면 되는데 그러지 않으면은 마찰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. 음.
사람이 막 꼴도 보기 싫어요, 어쩔 때는. 그래서 에, 지금 이 둘 다 사회적인 활동을 원하고 명예를 원한다 그러면은 이 둘이 갈등이 많습니다. 사회적으로 나 튀어나가고 나도 사회생활을 해야 되고. 근데 이 한쪽에서 지금 임창정은 잘 나가니까 한쪽에서 죽어들고 살림만 하겠다. 그리고 소일거리 삼아서 어떤 그 취미 활동만 하겠다. 그러면은 살아갈 수 있으나 그러지 않으면은 이거 오래 못 갈 가능성이 많은 분, 그런 궁합이에요. 이 띠로 오는 띠로 볼 때의 이런 격각, 격, 격각보다 더 심한 게, 예, 해묘미가 해가 해하고 묘가 있을 때 격각이 되고 이쪽은 <clears throat> 사하고 유가 있을 때 격각이 돼 있죠. 예, 그런 것도 뭐냐면 서로 추구하는 인생관이 다른 건데 이게 충으로 온다는 건 아주 심하게 심하게 상충하는 거예요. 살면서 추구하는 인생관의 상이하고 차이가 많다 보니까 많이 다퉈요. 그게, 그게 뭐냐면은 둘이 사회활동을 왕성하게 할 때는 그게 굽히질 않아요, 서로가. 근데 에, 한쪽에서 왕성하게 활동해서 돈 벌어서 이쪽은 살림만 한다. 이런 식으로 짜야 되면 괜찮아요. 보조하는 식으로. 그러지 않으면은 에, 띠궁합에서 매우 지금 우려가 되는 그런 궁합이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속궁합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속궁합으로는 일지동, 일지가 미면 여기도 미, 여기가 오면 여기도 오, 이렇게 돼야 되는데, 에, 뭐냐면은 이쪽은 해묘미, 이쪽 저 여기 미고 오고 그래서 육합으로 하고 그랬죠. 육합이라는 것은 끌어당기는 힘은 되는데 그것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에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글자가 다르기 때문에 에, 일단은 그 속궁합이 잘 맞는다고 볼 수가 없고, 그 다음으로 보는 게 일지충이에요. 여기가 미가 있으면 여기가 축이 있고, 오가 있으면 여기가 자가 있고, 이렇게 충이 나올 때 두 번째로 좋게 봐요. 아주 그 사람들은 잘 맞아요, 속궁합이. 그 다음에 일지삼합인데 여기에는 어느 거에도 들어가지가 않아요. 그래서 궁합도로 보면은 이거 한 오십 점, 육십 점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다만 여기에서 임이 있든 여기 임이 있으면은 해로는 할 수 있다. 이렇게 예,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쪽은 봄에 태어났고 이쪽은 뭐 겨울에 태어났다. 계절적으로는 잘 맞습니다. 이런 건 오행궁합이라고 하죠. 조후 같은 거 보는 건데 그런 데서는 맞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살면서 아무리 궁합이 좋아도 <clears throat> 재물운이 깨지면은 부부관계도 깨집니다. 그런 경우가 많아요. 그런 부분에서 에, 임창정이 육십 대까지 괜찮은 걸로 봐서 이 둘의 관계는 그런 면에서 괜찮다.
그리고 나이가 임창정이 오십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리드를 잘 한다고 봅니다. 네, 그럴 때에 어린 사람 내가 이해해가면서 끌고 리더해가면서 끌고 간다면 무난할 수 있고, 그러지 않고 그것을 이해 못하고 이쪽에서는 자유분방하게 어떤 본인의 일을 한다 그러면은 위험할 수 있다. 에, 어떤 그런 부분은 어, 주, 조심을 해야 되겠죠. 예, 지금 보니까 아직까지는 예, 아웅다웅 잘 사는 것 같아요. 아기자기하게. 예, 나이로 봐서 아직 서른, 서른이 좀 넘었나? 예, 서른이 이제 좀 넘은 것 같은데 아직은 사회를 그렇게 많이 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게 사는가 보다 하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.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으면은 문제없이 갈 수 있는데, 예, 중간에 본인의 어떤 사회성을 구하고 본인의 어떤 그 주장을 피기 시작할 때 갈등이 올 때는 아, 위험할 수 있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래서 이 사주로 봐서 궁합적으로 좋은 궁합은 아니나, 궁합적으로 좋은 궁합은 아니나, 일단 에, 임창정이라는 그 주도력, 주도력을 가진 그런 입장에서 에, 사회운이나 재물운이나 좋게 간다는 것은 에, 큰 그 위기가 아니면은 어려움 없이 넘어갈 수 있다. 이쪽에서 올 수 있는 그런 위기라는 것은 예, 이런 미년, 그 다음에 술년 이런 건데, 이런 거랑 암합하는 경우가 있어요. 여기가 이제 을로, 어, 을로 오고, 여기 경 같은 게 온단 말이에요, 경. 음. 그러면 신년, 신년이니까 이십팔 년, 어, 그 다음에 이십구 년, 삼십 년, 그때가, 그때가 이 사주에서는 이 둘의 관계에서는 좀 위기가 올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됩니다. 요, 요 앞에 이십칠 년도 있어요. 그때는 뭐냐면 본인이 답답하니까 본인의 어떤 그 밖에 활, 활동을 통해서, 활동을 통해서 어떤 그, 그 남자와의 관계, 이런 게 열릴 수가 있다는 거죠. 요, 요 이십칠 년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 미신유술 요 사 년간은 이 사주에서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예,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